구독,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지금 이게 나오고 있는지도 모르겠어. 몇 가닥은 빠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니투입니다. 지금 일어난 지 얼마 안 됐는데 화장을 해야 되는데 지금 기초 화장 하다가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싶어서 해봅니다. 지금 스킨케어를 마치고 앰플을 발라야 되는 단계거든요. 이거 저희 회사에서 나온 앰플인데 미백 앰플이에요. 지금 제가 좀 많이 썼어요. 생긴 거 이렇게 생겼어요. 보이시나요? 이거는 톡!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얼굴에 이렇게? 오. 이거 완전 제형이 묽어가지고 이렇게 해주고 먼저 쿠션을 이용해서 해줘볼게요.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우중충해가지고 맨날 화장하면서 뭐 입고 갈지 고민인데 저는 날씨가 우중충하거나 비가 내리면 꾸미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뭐 입고 가지? 맨투맨 입고 갈까? 뭐 입고 가지? 저 너무 고민돼요. 저는 이거 메이크업 할 때 항상 되게 많이 두드려주거든요. 흡수되라고. 이제 눈썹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눈썹을 한번 다듬어야 되는데 제가 원래 왁싱샵에 가서 눈썹을 봤는데 요즘 시간이 너무 없어요. 바빠서 갈 시간이 너무 완전 듬성듬성해요. 지금 눈썹이 보이나? 그래서 라인 찾기가 조금 어려워요. 이게 은근히 한번 틀리면 계속 꼬이는 것 같아요. 진짜 이 눈썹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뭔가 얼굴을 더 뚜렷하게 만들어준다고 해야 되나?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항상 한쪽 눈썹을 그리고 나면 나머지 반대쪽 눈썹이 잘 안 돼요. 네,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아이섀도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화장을 진하게 하는 편은 아니라서 내 얼굴의 색상을 살짝 입혔다 이 정도의 느낌만 표현하는 정도? 저는 되게 웜톤이라서 오렌지 계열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진한 색상으로 포인트를 줄게요. 저는 아이라인은 따로 안 그려서 브라운 계열 섀도우로 그냥 음영 정도 넣어주는 그런 느낌으로 해주고 있답니다.
그다음에 눈두덩이에 펄을, 색깔이 되게 다채롭죠? 저 약간 좀 섞어서 쓸 때도 좀 있어요. 웜 톤 위주로 많이 쓰지만 이런 골드 펄 보일지 모르겠다. 이렇게 하고 이 메이크업이라는 게 나는 빨리 한다고 생각하는데 시계 보면 어느 순간 시간이 많이 흘러져 있지 않나요? 저는 항상 그런 것 같아요. 그다음에 언더에도 펄을 해줘야겠죠? 이렇게 해주고 좀 아까랑 좀 달라진 것 같나요? 그 다음에 이제 마스카라를 해줘야 되는데 저는 뷰러를 이걸 사용해요. 드럭스토어에서 산 것 같은데? 이 뷰러가 되게 사용하기 편하더라고요. 이 뷰러 할 때마다 항상 눈썹이 몇 가닥은 빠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고 마스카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스카라가 진짜 할 때랑 안 할 때랑 너무 달라가지고 특히 저는 아이라인을 안 하니까 마스카라로 대체해주거든요. 그래서 안 하면 너무 밋밋해 보여서 빠뜨릴 수가 없어요. 한 거랑 안 한 거. 이렇게 해주고 이제 마지막으로 쉐딩을 이거 진짜 많이 써가지고 지금 보시면 다 파져 있어요. 뭐 새로 사야 되는데 근데 이게 너무 많이 써서 지금 이게 나오고 있는지도 모르겠어. 다 써가지고 거의. 그리고 블러셔를 해줄 건데 저는 블러셔가 있긴 있는데 요즘에 그냥 립스틱으로 해요. 립스틱으로 이제 바르고 그다음에 이제 볼에다가 그다음에 손가락으로 이렇게 블러 처리를 해줍니다. 블러셔도 이게 진짜 생기가 있어 보이더라고요, 해주면. 제 메이크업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어떤가요? 전이랑 차이가 좀 나나요? 이렇게 하고 저 화장하면서 계속 생각했거든요. 지금 뭘 입고 출근을 할지? 항상 최대 고민이야. 근데 맨투맨 입고 가려고 합니다. 일단 저 옷을 갈아입으러 가보겠습니다. 이따 봐요. 자, 저 이렇게 지금 출근 준비를 마쳤거든요. 이제 나가봐야 됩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